안녕하세요. 야매도 기술이다 이우철입니다. 오늘은 파라메다 좀 두 가지 좀 설명드릴 건데요. 설명드릴 건 5013, 5014번. 이게 뭐냐면 생산 라인에서 특히 선반이 좀 많은 업체들, 선반 같은 경우엔 수시로 이제 치수를 확인하고 형상이나 마모, 보통 마모 offset을 주면서 이 치수를 계속 맞춰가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 작업자들이 마모 offset을 좀 잘못 줘가지고 불량이 나거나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마모 offset 보정의 양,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점 이렇게 입력해도 10점이 들어갑니다. 근데 워낙 크죠. 10mm는 선반에서 거의 충돌 위험이 다분하게 있는 거죠. 그래서 얘를 실제적으로 입력할 때 오류를 막는 거죠. 입력할 때 이제 어떤 특정 범위 이상 offset 수정이 됐을 때 알람을 띄워주거나 입력이 안 되게 하는 그런 offset입니다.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파라메타 5013번은 공구 마모 보정량의 최대값, 마모 보정량 최대값을 입력하는 거고요. 여기는 incremental 입력 최대값입니다. 공구 마모 입력. 그게 뭐 뜻하냐면, 그냥 여기 보시면 그냥 입력으로 넣었을 때, 입력 버튼에 의해서 넣었을 때, 이 플러스 입력, 이거는 현재 값에, 이 입력은 현재 값을 변경하는 거고요. 얘 입력은 현재 값 플러스 입력값을 해서 실제적으로 변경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파라메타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파라메타를 수정하기 위해서는 기본으로 해야 될 거 있죠? 모드는 MDI 모드, 모드는 MDI. 보시면 MDI 모드에 offset을 누르시면 파라메타 쓰기, 얘를 1로 해주셔야 되고요. 네, 1로 해주시면 파라메타 쓰기 알람 뜨죠. 리셋 누르고, 여기에선 리셋인데 설비에서는 아마 캔하고 리셋을 같이 눌러야 됩니다. 그 다음에 파라메타니까 시스템 누르시면 파라메타 나오죠. 파라메타 번호 5013번 5013번, 5013번에 보시면 나와있죠. 최대가, incremental, max가, weight limit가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입력하면 됩니다. 최대값은 0.1 이 정도로 하시고요. 1mm로 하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weight incremental 값은 0.1, 0.1 정도씩 보정을 한다. 보통은 이 정도도 안 하죠. 불량이 나기 때문에 0.1이고 보통은 0.01 뭐 이런 식으로 offset이 수정하는 게 보통입니다. 보시면은 입력 최대값은 0.01, 그 다음에 incremental 값은 0.0, 01, 0.0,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얘 incremental 값, 얘 최대값은 0.1로 했고요. 얘 같은 경우는 0.01로 해서 했습니다. 이것은 그러면 한번 실행을 한번 offset을 한번 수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offset 파라미터는 수정됐죠. offset에 넣어 보겠습니다. 아까는 10이 들어갔죠? 예, 지금 1을 넣어 보겠습니다. 1 입력 1. 입력하면 데이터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알람 뜨죠? 데이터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예, 알람 뜨죠? 그 다음에 1.0.1, 0.1은 들어가죠. 0.1 이상 넣으면 0.2, 0.2를 넣게 되면 데이터 범위 벗어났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최대값 0.01로 해놨죠. 여기는 최대값을 여기는 0.01, 아니죠. 0.1, 여기는 0.01 했기 때문에 최대값 0.1의 최대값에 벗어났기 때문에 알람이 뜨는 거죠. 그러면 얘를 0.009, 0.09, 이렇게 하면 들어가죠. 0.1 안쪽이기 때문에. 그런데 다시 한번 0.09 해서 입력은 들어간데 플러스 입력으로 했을 때는 범위 에러가 나죠. 왜냐면 0.01을 넘었기 때문에 플러스 입력은 어떻게 되겠죠? 0.01까지만 플러스 입력 보정이 되죠. 변경할까요? 예, 실행. 이런 식으로 0.01 이 정도씩만 플러스 입력이 됩니다. 0.01 이렇게 해서 플러스 입력 하면 실행이 되고 0.1 해서 입력하면 0.1까지 되죠. 그래서 공구 보정량 최대값 0.1, 최소값 0.01 이렇게 해서 선반에서의 오류, 선반에서 작업자들의 공구 수정에 대한 오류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